김종민이 김준호 때문에 망쳤던 관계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놨다. 이십일 에스비에스 예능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한 김종민은 김준호와 함께 이상민의 집을 찾았다. 연애 관련 책을 발견한 세 사람의 대화 주제는 이내 이상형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졌다. 나를 무시하지 않고 우습게 안 보는, 혼내지 않는 사람을 이상형으로 밝힌 김종민의 발언에 김준호는 그럼 못 만난다고 답했다. 김종민은 굴하지 않고 문제의 답을 몰랐을 때 비웃으면 자존심 상한다. 내가 모르는 문제에서 무식해 보일 때 그것도 몰라? 라고 말하면 화난다. 친절하게 알려주는 여자를 만나고 싶다라고 말했고, 이에 이상민은 매번 모르면 짜증날 수는 있다고 말했다. 계속되는 출연자들의 반박과 알맹이 없는 연애 조언에 김종민은 이런 얘기 안 하려 했는데라며 입을 열었다. 옛날에 썸 타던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준호 형이 그 친구 보고서는 옛날 그 얼굴이 아니네? 이래서 여자친구가 집에 갔다며 그때 봤던 애랑 다르네? 라고 했다고 밝혔다. 김준호가 당황하며 그래서 나 때문에 헤어졌다고? 라고 묻자 김종민은 결국 헤어졌다. 그분 결혼했다. 그 친구 좋았는데라며 아쉬운 마음을 내비쳤다. 이에 김준호는 너랑 안 한 게 어디야 라고 농담을 던지더니 이내 그건 내가 잘못했다며 말실수를 인정했다. 이에 패널들도 이건 김준호가 잘못한 것이라며 김종민의 입장에 공감했다. 문혜준 기자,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